안녕하세요. 또 찾아뵙습니다. 지금 현재 세 번째 나무 이제 굴취 작업하고 있습니다.
똑같아, 예전에. 똑같이 해야지.
우리 사장님, 우리 저기 사장님이셔. 우리 나무 사장님.
존나 많아.
아주 오래된 나무네요. 본게 지금 이 나무의 특징은 이게 네바리가 한 40점대 나오네요. 그리고 이 네바리는 엄청 큽니다. 커요. 봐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 마키자로 쟀는데 아마 29점대 반 나오네요. 자, 30점대 나가는 자, 영산홍 철추. 아주 오래된 나무네요. 이렇게 네바리가 이렇게 아주 좋아야 됩니다. 모든 나무의 기본은 발입니다. 발. 네 발이라고 하죠. 네 발이. 자, 뿌리 근자, 근상이 아주 잘 되는 이 나무 작품이네요. 제가 한 바퀴 다 돌아볼랍니다. 지금 분이 <clears throat> 작업을 하다가 잠시 직원들 쉬락했어요. 이 간을 봐보세요. 예, 아마 대가 지금 하나, 둘, 5간짜리네요. 한 간이 10점씩은 나오겠네. 아주 오래된 나무. 전체적으로 팔방근이네요. 팔방근. 사방 팔방. 사방 팔방이 근뿌리가 아주 잘 발달된 나무. 자, 팔방근이랍니다. 자, 미인도 다 같은 미인이 아니라 아주 완벽한 미인을 팔방미인이라고 합니다. 이 나무가 이렇게 고태스러운 나무가 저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아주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자, 30점대 나무. 이 나무는 자, 혹성인데 30점대는 안 나오고 딱 재보니까 20점대 나오네요. 엄청 사이즈 큽니다. 예, 이는 참 영산홍이 이렇게 20점대 나온 나무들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예. 말 그대로 고목나무입니다. 고목나무. 예. 저보다 나이가 훨씬 더 묵은 나무들이죠. 오늘 이렇게 저에게 나무를 이렇게 주시는 것에 아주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네바리가 훌륭합니다. 그리고 둘레가 30점대 나오네요. 자, 30점대 나오네. 아주 상처 하나 없는 나무네요. 그리고 이 나무는 영산홍인데 아마 이 나무가 이렇게 한번 옮겨놓은 것이라고 돼요. 근데 조금 잘른 부위가 있어요. 이렇게 아쉬운 부분이. 그러나 전체적인 구도상은 잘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네바리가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한 목대에서 출발했네요. 전체적인 안정감이나 이런 부분은 뭐 손색이 없어요. 아주 손색 없는 나무. 이런 나무가 일반 나무도 이렇게 20점대, 30점대 크려면은 아주 좋은 토양에서 20년 이상은 뭐 쉴 틈 없이 커야, 쉼표도 하나도 없이 커야 이렇게 20점대 이상 클 거예요. 근데 이런 영산홍은 아마 100년 된 수령이지 않냐 그래. 100년 된 나무. 작업이 지금 굴치 작업이 한 주는 끝났네요. 한 주는 끝났으면 이게 반생이로 이렇게 단단하니, 예, 고가품들은 이렇게 단단하니 반생이까지 단단하니 해야 됩니다. 자, 이때 제일 먼저 작업이 완료됐네요. 그리고 이 나무는 워낙 사이즈가 커서 지금 현재 작업을 좀 밀어놨습니다. 사이즈가 워낙 커서, 워낙 큰 나무라 제가 이 나무는 이렇게 지금 작업을 좀 보류해 놨습니다. 자, 보류해 놨어요. 그 두 번째 나무 구치 작업이 완성됐네요. 예, 분홍 기리시마라고 이 사이즈도 20점대입니다. 20점대 나가는 나무들. 지금 현재 작업이 순조롭게 아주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한낮 참 따사롭습니다. 오늘 날씨는 따사로워요. 햇살이 눈부시게 아주 한마디로 좋습니다. 나무도 좋고 오늘 날씨도 너무너무 좋아요. 예, 이런 말을 금상천하. 예, 가끔 제가 이렇게 기억력이 이렇게 없어지더라고요. 금상첨화? <laughs> 예, 아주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이제 우리 말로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날씨상, 작업 여건상 오늘 참 따사롭습니다. 그리고 이제 철쭉에 대해서 제가 아는 상식으로는 이게 산, 여기가 산입니다. 산을 이렇게 잘 공원 조성을 해가지고 만들어 놓은 데라, 예, 철쭉은 산성 토양에서 자랍니다. 그래서 뒤쪽에가 이렇게 침엽 계통, 저런 소나무 잎 같은 것들이 산성 토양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꼭 나무를 철쭉은 심으실 때 pH 산도 한 5.5 이렇게 산성 토양에서 잘 자랍니다. 참고하시면 아주 유용하게 이렇게 나무가 잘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산 쪽에 있는 나무들이 철쭉들이 잘 자라요. 옛날 블루베리도 그러고 정금나무도 그러고, 예, 산성 토양에서 자랍니다. 현재 이 땅은 뒤편에는 저렇게 봐보세요. 솔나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양 자체가 산성 토양이에요. 그래서 철쭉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는 대신에 꼭 산성 토양이어야 돼요. 다 이 작들이 20점대가 넘습니다. 나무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우리 사장님.
그래, 똑같아.
<laughs> 아유, 그런게요.
맞아.
아주 이 사장님이 참 고우신 분이네요. 예, 저에게 이렇게 나무를 선사해 주셔서 가지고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โอ้ ล้านกว่าพุ้นละมั้ง